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신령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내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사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주께서 은혜 주시고 신령한 사랑으로 신령한 은혜로 오늘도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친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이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아멘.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소식을 듣고 반응한 것입니다. 교훈을 듣고 내가 미래를 위하여 준비하고 내가 무엇을 해낸 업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으로 받아들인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하셨을 때 그것을 소문으로, 소식으로 듣고 반응한 백부장과 모든 교훈으로 본 유대 지도자들과의 차이점을 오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받아들인 어떤 백부장이 있었습니다. 어떤 백부장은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했습니다. 소식을 들었을 때 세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아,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야구팀이 코리안 시리즈에서 우승을 했다. 그러면은, 야, 내가 응원하는 팀이 우승을 했구나. 기뻐하고, 어떤 사람은 눈물까지 흘리면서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무런 백해무익한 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코리안 시리즈의 팀을 응원하지 않고 야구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 스포츠 우승 소식이 백해무익한 것입니다. 세 번째 소식의 반응은 아주 꺼리는 것입니다. 진팀, 코리안 시리즈에서 진팀에게 있어서는 상대방의 우승 소식이 그렇게 꺼리는 것이요, 달갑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식에는 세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의 소문을 들은 이방인 백부장은 기쁜 소식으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히 자신의 병든 부하, 하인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소식입니다. 소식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한다, 내가 무엇을 교훈을 따라 무엇을 고쳐야 응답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소식은 그 자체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체가 나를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은 예수께 나와 예수님께 자신의 부하를 고쳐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이 와서 간구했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 합당합니다. 합당합니다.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고쳐줄 만합니다. 나음 받을 만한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게 교훈으로 본 거예요. 소식으로 예수를 믿지 않고 교훈으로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교훈을 더 많이 따른 자에게 더 많은 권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떤 권리가 있냐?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습니다. 자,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를 위하여 회당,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 예배당을 지은 것입니다. 예배당도 짓고 헌금도 많이 하고 우리 민족을 사랑했으니 이 백부장의 부하의 질병을 고쳐줌이 마땅합니다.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아, 내가 교회 예배당에 나가주었으니 이제 나도 천국 갈 권리를 획득하였구나. 내가 헌금했으니 내가 이제 복받을 권리를 획득했구나. 이건 교훈으로서의 종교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훈이기 전에, 교훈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소식으로서 구원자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소식을 들었을 때 열광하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기쁜 것입니다. 소식을 들었을 때 꺼리는 것이고 이거 아니다 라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소식을 들었을 때 무관심하게 반응하는 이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부장은 교훈으로서 예수, 자신 스스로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6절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무엇입니까? 유대 지도자들은 이 사람은 회당도 지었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였으니 권리가 있는 자니 당연히 고쳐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 백부장은 나는 권리가 없어요. 나는 잘한 게 없어요. 다만 말씀을 해 주십시오. 내 집에 들어옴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식으로서 주님께서 세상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요 모든 질병을 고치는 능력으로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임을 믿고 소식으로 듣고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믿음입니다. 교훈을 더 많이 지키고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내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자비로 인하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내 죄를 청산하여 주신 주님을 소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낫겠습니다. 그것이 소식으로서 믿는 것입니다. 이런 이방인 백부장이 소식으로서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소식으로 받아들인 믿음이 이방인에게 있었습니다. 과거에도 라합이라는 기생 창녀가 있었습니다. 여자로서 여리고성의 창녀였습니다. 그는 소문으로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또 정탐꾼을 숨겨줌으로써 소식으로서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붉은 줄 아래 모든 사람을 불러들였습니다. 자기가 아는 모든 친척 사람들을, 자, 붉은 줄 아래로 들어오면 삽니다. 소식이죠. 그리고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 붉은 줄 아래로 들어왔습니다. 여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런 일이 무슨 일이 있느냐 백해무익한 소식이 된 사람도 있었고 꺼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너희들만 살려고 하냐, 이렇게 꺼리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싸우려는 사람들에게는 꺼리는 소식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죄값을 청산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소식이 우리를 반응하게 하여 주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했으니 하나님께 예배하자라는 자에게는 소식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교훈으로 받는 자는 내가 열심히 했으니 나는 당연히 천국 갈 티켓을 땄구나. 내가 이렇게 했으니 구원을 얻을 티켓을 땄구나 라고 반응하는 자는 교훈으로 받는 자입니다. 내가 이걸 못했으니 나는 버림받을 거야. 나는 이것밖에 안 되니까 나는 신앙이 낮은 자야. 나는 요렇게밖에 살지 못했으니 나는 하나님이 버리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자는 교훈으로만 생각하는 자입니다. 내가 무엇을 했느냐, 내가 얼마나 못났는가, 내가 얼마나 죄를 많이 졌는가, 내가 얼마나 무엇을 많이 했는가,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가, 이것은 아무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소식은 외부에서 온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에 대한 소식입니다. 내가 무엇을 한 것에 대한 보상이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열심히 헌신하고 교훈을 따라 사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칭찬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켜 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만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소식으로 듣고 복음으로 듣고 기쁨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자격과 자신의 권리로서 받아들이지 않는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훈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느 교훈이 더 큰가? 어느 나라가 더 좋은가? 어느 대학이 더 좋은가? 어느 지방이 더 좋은가? 어디가 더 권리가 많은가? 라는 삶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너무 불만족하게 됩니다. 왜 나를 이런 대접을 해주나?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하나? 권리가 생기면 불만족이 생기고 불만족이 생기면 자신을 학대하거나 교만하거나 열등의식을 품게 됩니다. 우리 주께서는 한없는 자비로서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은 교훈으로서가 아닌 소식으로서 내가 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 무한한 하나님의 자비의 소식 앞에 기쁨으로 오늘도 그 소식을 받고 우리가 살아갈 때 참 내 행위나 내 공적이나 내 교훈이 아닌 신앙, 물론 이 세상은 행위와 공적과 자격과 교훈을 추앙하는 세상입니다. 오늘 직장생활이나 자녀 양육이나 또는 어떤 사람과 관계에서도 행위와 공적과 교훈과 충고를 따라 그 사람을 평가하거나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한없는 자비를 베푸신 그 사랑에 근거하여 소식을 전하고 복음을 나누고 자비를 나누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죄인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죄값을 치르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커다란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내가 한 것 이상으로, 내가 지은 죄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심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옵는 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와 사랑을 받아 그 붉은 줄 아래로, 그 십자가 아래로 피하게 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때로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 것을 용서하옵시고, 우리가 또한 권리가 없다고 생각한 것을 용서하옵시고, 무한한 자비의 하나님의 소식보다는 내 자신의 초라한 처지나 내가 한 무슨 공적 때문에 번민하고 소식을 외면한 것을 용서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듣고 자비한 은총 아래서 그 붉은 줄 아래 그 십자가 아래서 안식하게 하시고 또한 이 안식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코로나19로 신음하는 백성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시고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우리 화평의 온 가족 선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순자 집사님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게 하옵시고 김춘자 집사님 굳건한 믿음 주시옵고 박영순 권사님 기력이 쇠하지 않게 하시고 박학순 집사님 건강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있게 하시옵시며 선순남 성도님 아들들에게 믿음 주시고 굳건한 믿음을 주옵소서. 주복님 성도님 건강 주시고 평강 주옵소서. 고가람 성도님 예수 사랑하며 예수님을 기뻐하게 하옵시고 최기한 김학자 성도님 가정 예수 안에 참 평강과 기쁨을 주시옵고 박근혜 전대현 성도님 가정에 온 가족 평강과 건강을 주시고 서원영 최기영 성도님 가정에 믿음에 부요하게 하옵시고 특별히 은율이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민기철 송미선 성도님 가정에 온 가족 기쁨과 감사가 있게 하옵시고 주님의 선한 인도가 날마다 있게 하옵소서. 양만호 김미연 성도님 가정에 굳건한 믿음과 평강으로 함께 하옵소서. 윤정희 이상돈 성도님 가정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시고 기쁨과 평안을 주옵소서. 이현진 정경수 성도님 가정 온 가정에 지혜와 건강을 내려 주옵소서. 임진영 김경원 성도님 가정 믿음이 부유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조구나 성도님 가정에 평강과 평강으로 함께 하옵소서. 정혜련 김순태 성도님 가정 온 가정에 믿음을 내려주시고 영육간의 건강을 주옵소서. 진달래 양승우 성도님 가정 온 가족이 영육간에 부유한 집안이 되게 하옵소서. 최동섭 선상금 성도님 가정 온 가족 성령 충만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후원하는 황중기 김성애 선교사님, 이충구 황도화 선교사님, 백종훈 유효원 선교사님에게 은혜 내려주시고 스리랑카 기소 바란에게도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